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한국에서 지금 전기차 화재로 인해 전기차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고 심지어 사회적 갈등까지 유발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테슬라는 안전할까? 안전하다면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이고 무엇이 다른 전기차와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배터리는 크게 원통형, 카우치형, 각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기차라는 특성상 고정된 환경이 아니라 항상 이동해야 하는 특징으로, 그리고 극한 도로 환경까지 고려해야 하는 많은 변수를 만날 수 있으므로 테슬라는 배터리가 무겁다는 단점에도 불구하고 원통형 배터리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 단점을 완화하고 배터리의 화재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서 배터리 chemistry와 셀 구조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구조용 배터리 팩, 그러니까 Structural Battery Pack이라는 새로운 아키텍처를 도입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셀을 모아 모듈을 만들고 다시 모듈을 모아 팩을 만들어 자동차에 넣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여기서 모듈과 팩 과정을 생략해버리고 셀 상태에서 바로 자동차 프레임에 끼워 넣어 사용할 수 있는 Structural Pack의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 팩은 차량의 자체 구조 역할을 하여 무게를 줄이고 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이는 항공 우주공학에서 영감을 받아 설계된 것으로 배터리 팩이 단순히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넘어 차량의 일체형 구조로 작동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머물지 않고 원통형 배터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자체 사육팔공 배터리를 개발하고 생산하여 배터리의 수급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새로운 배터리의 보급과 리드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원통형 배터리의 특징으로 배터리와 배터리 사이의 공간, 즉 dead space를 활용하여 더 안전하게 배터리를 냉각하거나 발화 방지 물질을 넣는 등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팩의 화재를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열 폭주를 방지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불량 혹은 외부 충격에 의해 손상된 하나의 배터리 셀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다른 셀로 전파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원통형 배터리는 금속 캔을 케이스로 사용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구성이 높고 화재 전파 방지에 유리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의 셀이 온도가 급하게 상승할 시에 배터리 셀을 연결하는 금속 와이어가 녹아내려 끊어지며 전파를 차단하는 퓨즈 역할을 함으로써 화재 전파를 방지하도록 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를 통해서 배터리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과충전이나 과방전을 방지합니다. 이를 위해서 배터리 냉각 또는 가열 시스템을 갖추어 배터리의 온도를 조절합니다. 또는 어떤 충격이 가해질 시 배터리의 전원을 자동으로 차단하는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테슬라 전기차의 화재 발생 빈도는 내연기관보다 훨씬 낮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테슬라 차량의 화재 발생 빈도는 이억 오백만 마일당 한 건으로 내연기관의 천구백만 마일당 한 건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테슬라 전기차는 화재 발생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고 주행 중 그리고 주행 후 그리고 충전 중에도 항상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배터리가 과열되지 않게 합니다. 분명한 것은 전기 자동차가 내연기관보다 화재율이 더 낮지만 한번 화재가 발생하면 아직까지는 진화하는 기술이 개발되어지지 않은 상태이므로 항상 운행 중이나 운행 후에 또는 충전 중에 과충전과 배터리에 심한 충격을 줄 수 있는 지역의 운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